변광용 거제시장은 자치분권 2.0 시대 개막을 응원하기 위해 자치분권 기대해 챌린지에 동참했다고 전했습니다. 자치분권 기대해 챌린지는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과 자치경찰 관련법 등이 국회 통과를 계기로 자치분권 대전환기를 준비하는 다양한 정책 이해관계자들의 각오와 계획 등 핵심 메시지를 전달하는 캠페인입니다. 지난 12월 16일부터 릴레이 방식으로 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원회에서 시작된 이 캠페인은 자치분권 2.0 시대의 응원 메시지를 담아 사진을 촬영한 다음 소속기관 또는 개인 SNS에 게시한 후 다음 챌린지 참여자 3명을 지명하는 방식이라고 말했습니다. 변 시장은 자치분권 2.0 시대를 맞아 시민의 관심과 공감대 형성을 위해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었다며 2021년도 거제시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변 시장은 다음 챌린지 참여자로 박성수 송파구청장, 성장현 용산구청장, 염태영 수원시장 3명을 지명했습니다.